노차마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더페이스샵 이렇게 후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거 껍질 다 까놨는데 제가 원래 있었던 게 있었어요. 이거 전에 거 이렇게 새로 샀습니다. 지금 카카오 프렌즈 그걸로 바뀌었잖아요. 근데 그걸로 안 사고 그냥 가격은 똑같은데 그냥 이걸로 샀습니다. 그리고 한번 민감성 피부 안심성 내추럴 선에코 민감성 피부 안심성 SPF 40 PA 뿔뿔뿔입니다. 이거 오늘 처음 쓰는 거. 아, 내일 있잖아요. 그거 선크림, 선쿠션 알죠? 그거 잘하면은 그 카카오 프렌즈 거로 살 수 있고 잘하면은 그냥 살 수 있긴 해요. 그래서 발랐고요. 그리고 또 뭐 산 게 별로 없긴 하지만 잠시만요. 엄마를 위해 각질 제거 한 거를 샀습니다. 또 안 돼! 죄송합니다. 이렇게 고정되가 이상하긴 하지만 이거 두 개랑 원래 4개 사려고 했으나 두 개 샀고요. 이거 샘플 이거랑 또 샘플 좀 여러 개 주셨어요. 이것도 마지막이고요, 샘플. 그리고 또 마스크팩 이거 녹차를 갈아서 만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거랑 이렇게 갈아서 만들었습니다. 그럼 안녕. 그리고 이것도 주셨어요. 3만원치 쓰면은 그 세안 그런 머리띠 준다 했는데 이거 받았네요. 6만원 주고 샀네. 어쨌든 바이.